자, 몇 명이나 떨어졌나? 한 명. 아, 왜 언덕 떨어졌어? 뭐하냐, 쟤네? 얘 뭐해? 이거 두 개 다 봇. 둘 다 봇인데 봇끼리 싸운 거야, 이건. MP40이다. 자, 저쪽에 또 사람, 저쪽에 두 명. 아, 총알이 없잖아, 이거. 봇인 것 같아. 이것도 봇인 것 같아. 야야야야야야야, 잠깐만. 와, 여기서 맞춘 거야? 겁나 머네. 자, 이거 달려온다, 이제 또. 이거 달려오면은 보시고요. 왼쪽에 사람 또 있는데? 야, 이건 진짜 봇이 문제가 아니고 다구리가 장난 아니야, 이거. 난이도가 확 올라갔어. 근데 옛날 본 느낌이 아니야. 그냥 다구리야, 무조건. 그냥 나한테 알아서 찾아와줘, 죽으러. 이렇게 그냥 찾아와줘, 나를. 나한테 와서 죽여주세요 이러면서 찾아오는데? 그냥? 약간 사람들이 이제 일반 게임에서 너무 어려우면은 아, 이 게임 어렵네 하고 접어버리니까 약간 난이도를 많이 낮춘 것 같아. 저 앞에 또 있다. 그냥 사람이 계속 나한테 오는 것 같아. 알아서. 이렇게 인공지능처럼 나한테 와서 싸워줘, 계속. 연습하라고 그러는 것 같아. 그리고 나랑 싸워줘, 이렇게. 계속 와서. 와서 이제 싸우려고 이제 계속 뛰어오잖아요, 나랑 싸우려고. 오케이. 벌써 7kill이야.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한 top 10 안에 든 사람들 중에 이제 그 중에 이제 사람이 있는 거지. 이런 건 봇이야. 이건 100% 봇이야. 이런 거는 100% 봇이라고 보면 돼요, 그냥. 이제 알겠어, 뭐가 봇인지. 이렇게 달려오잖아, 그냥. 그리고 이제 죽이려고 하면은 뒤로 돌아, 갑자기. 총을 맞으면은 갑자기 숨을라 그래, 캐릭터가. 이런 게 봇이야. 이제 뭐가 봇인지 알겠어. 근데 봇이 좀 달라진 게 뭐냐면 무조건 나한테 달려오는 것 같아, 싸우려고. 옛날에는 좀 퍼져 있었다면 나를 찾아와. 일부러 나를 좀 찾아오는 것 같아. 자, 8kill이야 벌써. 봇은 약간 연습하는 사람들이 좋겠다, 이제는. 그리고 봇이 잘 못 맞춰, 확실히. 그리고 나무 뒤로 숨으면 이렇게 와, 자동으로. 그러면서 날 죽이려고 하지. 앞에 사람 또. 뭐야, 나 왜 맞아? 야, 여기 사람 엄청 많어. 이건 봇이었어. 이건 봇이야. 이건 100% 봇이야.
와, 이걸. 야, 이거는 저격이 필요가 없어. 이게 스코프가 필요가 없어. 그냥 맞는데 뭐 십식다네. 와, 데미지 진짜 어마어마하네. M40 거의 캐색이야. 이 정도면. 이 달려오잖아. 이거 봇이야. 이런 것도. 지금 나를 향해서 달려오는 거예요. 찾은 게 아니고 그냥 인공지능으로 나한테 오는 거야. 그리고 요 뒤쪽에. 이건 사람이야. 이건 약간 사람 느낌이야. 아니, 이거 봇이다. 봇이다 이거는. 와, 왜 이렇게 많어 또. 왜 나만 쏜단 말이야. 이거 나만 쏘는 것도 봇이야 이거. 둘 다 나만 쏘잖아. 이래서 양각이 많이 잡혔구나. 방탄복 파손됐어. 오케이. 나 총알이 없는데 이제? 야, 이거 여기서 뒤로 쏘고 있는데 이것도 봇이야. 뒤에서 나 쏘는데 이 사람은 안 쏴. 와, 3명이야. 야, 이거 완전 솔로 플레이 느낌이야. 뭐야 이거. 미쳤어. 미쳤네 이거. 뭐야 이게. <laughs> 이래서 3각 4각이 많이 잡히는구나 지금 일반 게임이. 장난 아니네. 저 왜 어디가? 저 사람은? 아니 저 위에도 있어. 아니 뭐 하는 거야 진짜. <laughs> 진짜 돌아버리겠네. 와. 아, 이거 다 보시고 쟤 같이 뛰는 것 봐. 와, 진짜 실화냐? 와. 어디야 어디야. 도망가 또 왜? 숨으니까 도망가네. 아, 진짜 미쳤다 이거. 다 보신데 다 보시야. 와, 이거 맞춰, 이거 죽여야 되는데 잠깐만. 여기 또 있다. 저 위에 또 있다. 와. 와, 저 또 있어. 아니, 나 솔로 플레이야 무슨? 나 솔로야? 솔플이야? 이거 온라인 게임 맞아? 저러고 도망가. 다 보시갖고 싸우다 말고 갑자기 도망가.
뭐야? 아니, 둘이 모두 같은 편이야? 참나 진짜 어이가 없네. <laughs> 아니, 일반 게임인데 솔로인데 둘이 다 날 쏘고 있어. 와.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와, 나 진짜 또 어이가 없다. 자기들끼리 싸운다. 얘는 오다 죽을 것 같고 나한테. 오케이, 일단 죽였고. 자, 일단 자기장 잡혔고요. 또는 진짜로 오는데? 아닌가? 잠깐만, 나 우려 먹어야 되는데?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보자, 보자, 보자. 온다, 온다, 온다. 이건 봇이에요. 이렇게 봇들이 뭔가 따라오다가 숨으면 도망가. 이제 알겠어, 뭐가 봇인지. 숨으면 봇들은 도망가. 저렇게. 15kill이야 지금. 미쳤어. 이제 봇인 걸 아니까 무조건 싸우면 돼 그냥. 한 명 더 있었거든요? 3대 방탄인 것 같은데? 저 있다. 위에다, 위에다, 위에다. 저건 사람이다. 저건 사람인 것 같다. 이건 사람이다. 이건 사람이다. 이제 top 10 정도 남으니까 사람이야. 이거는 사람인 것 같아요. 수류탄까지 던지면서 피했기 때문에 이건 사람이야. 이건 100% 사람이야. 자, top 9이다. 야, 16kill이다 지금. 자, 보급. 이제 뭐가 봇인지 알았어. 숨어있을 때 도망가면 봇이야. 지가 못 맞추니까 그냥 뒤로 빠져버려. 움직임이 딱 보여. 이건 사람이에요. 이것도 봇 같다. 봇이다. 봇, 이것도 봇. 17kill. 야, 최고 신기록이다. 내가 여태까지 17kill 정도를 한 적이 없는데. 소음기. 에미사고 필요 없고. 근데 이제 뭐가 사람인지를 모르니까 이제부터는 조심해야 돼. 17kill이야. 보급 떨어졌다. 버섯. 버섯 먹다 죽는 건 아니겠지, 설마? 자, 일단 좋구요. 자, 버섯까지 챙겨주고. 딱 숨어있다가 도망가면, 아, 봇이구나 하고 죽이면 돼. 그러면 이렇게 킬수가 높아져요. 완전 쩔었어, 지금. 17kill, 20kill까지 가자. 자, 20kill까지 가자.
이것도 봇. 자, 봇. 오케이. 딱 보면 이제 뭐가 봇인지 알겠어. 저 위에 사람, 위에. 자, 20kill까지만 채우자. 20kill까지만. 자, 20kill, 20kill 1등. 자, 저건 사람인가? 봇인가? 저건 사람이에요. 이건 왜냐면 나한테 안 왔어. 인공지능들은 날 그 인공지능으로 인식하기 때문에 날 못 봐도 그냥 찾아와, 알아서. 근데 저건 사람이야. 조심해야 돼. 저건 사람인 거야. 아닌가? 저것도 인공지능인가? 불안한데? 인공지능. 뭐야, 샷건을 왜 쏴? 뭐야, 샷건으로 쏘는데? 뭐지? <laughs> 뭐 하는 사람이지? <laughs> 야, 1kill만 나오면 20kill! 최대kill 나온다! <laughs> 아, 20kill 1등이면 진짜 대박이다. 와. 20kill, 저 밑에 사람, 밑에 사람, 밑에 사람, 밑에 사람. 저건 봇인가요? 야, 너도 봇이냐? 야, 뭐야, 양각이다. 저 봇이다, 봇이다, 봇이다. 봇이다, 이거. 오, nice 20kill. 자, 저것도 봇이에요. 저거 밑에 있는 거. 자, 잠깐만. 저 밑에 있는 거 보시고 일단. 자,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봇 일로와. <laughs> 자, 21kill 갑니다. 봇이야, 봇이야. 이거 봇이야. 저 밑에 사람 또 하나 있다. 두 명. 자, 빨간색이 과연 봇일지. 자, 두 명 여기 다 있어. 세 명 여기 다 있어. 잠깐만. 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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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봇. 너도 봇? 잠깐만, 마지막 하나. 자, 이것이 봇인지 사람인지. 잠깐만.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도 봇이다! 보다! 봇이다! 어디까지 갑니까? 10발밖에 안 남았다. 어? 총알 다 썼어! <laughs> 야, 총알 미친듯이 쏜다, 진짜. 와, 미쳤다. 저 사람인가? 봇인가? 뭐야? 사람인가 본데? 사람이네. 잠깐만. 사람인가? 봇인가? 아, 봇이네. 일로와. 22kill 1등. <laughs> 끝났다. <laughs> 야, 끝났어, 끝났어. 와, 22kill. <laughs> 다 봇이야, 다 봇. 아니, 왜 다 봇이야? 아니, 마지막까지 봇이야. 와, 22kill 했어.